네, 벨코즈 서폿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은 당연하게 주문도둑검, 그리고 포션, 와드, 그리고 벨코즈 서포트 하면 항상 제일 먼저 달려야 될 곳이 여기 이쪽 부근 부시입니다. 이쪽 부근의 부시에 이제 빠르게 뛰어준 다음에 웬만해선 이쪽 부근에 이 삼거리 부근에 와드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이 삼거리 부근에 와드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하다는 점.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달리고 여기에서 좀 여기에서 한 10초? 20초 있다가 이제 상대가 이제 도착하고 바로 인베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서 대기해 주시고, 오면 당연히 빼야죠. 오면 당연히 빼야 되고, 이제 10초, 20초 뒤에 상대가 안 보이면 바로 삼거리 부시에 와드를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 팀이 역버프 였을 때는 이제 여기에서 Q 날릴 준비해주세요. 맞춰주고 이제 쿨 돌면 4, 3, 2, 1, 땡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쿨 돌 때마다 계속 날려주세요. 이 벨코즈 장인이 이 벨코즈 서폿을 해버리면 이 스킬 샷이 어마어마해가지고 압박력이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선 2렙 찍게 빠르게 CS를 쳐줘야 돼요. 옆에서 막 스킬 샷 날린다고 스킬 샷만 집중하면 안되고 이렇게 막 계속 스킬을 날려줘야 되고 평타도 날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 Q 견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시 부근에 계속 부시를 이용해줘야 돼요. 이 시야 없는 곳에서 날려주는 이 압박감을 계속 살려줘야 됩니다. 까비. 그리고 벨코즈는 Q선마입니다. 그리고 평타 계속 꾸준히 날려주시고. 백무빙 안 치네? 룰루가 견제하기 바쁘네요.
그리고 CS 먹을라 할 때 Q 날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맞아요. 적정글 동선을 항상 파악해줘야 돼요. 이 스킬을 날리되 이 정글 동선을 계속 파악해줘야 됩니다. 아까 자르반이 미드에 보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5초나 6초 뒤에 bottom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드 박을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위에 교전이 일어났네요. 최대한 빨리 가는 중. 나이스. 이게 결국에는 이게 라인 밀면 먼저 백업을 도착할 수밖에 없어요. 아, 나도 따봉 해줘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라인을 밀어주되 적정글 동선을 파악하면서 라인을 밀어주셔야 됩니다. 라인전에 너무 집중하면 안 돼요, 서폿은. 네. 원딜 대신 이제 맵을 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라인 미는 거 도와주고. 그리고 W 2렙 찍는 순간 CS를 좀 많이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핑와 항상 사주시고, 신발보다는 핑화가 먼저입니다. 네, 신발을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최상위 구간에서는 원래 제어 와드고, 이 골드 이하는 그냥 신발 돈 되면 신발 사주시면 됩니다. 이게 골드 부실골 자체가 적정글 동산에 민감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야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일단 자기가 사는 게 우선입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가 라인 복귀 할 거니까 쭉 와가지고 이 EW를 한번 맞춰주고 시작합시다. 라인전을.
이런 식으로 시작하면 게임이 유리하겠죠. 대신 이쪽 부분에 와드가 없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항상 압박을 잘 해주시고, 대신 이게 한번 말려버리면 압박은 못합니다. 네, 살기 바빠요. 그리고 이 W를 잘 깔아주시고, 이제 트페가 6렙이죠. 그러니까 상대 미드가 어떤 챔프인지 또 잘 봐줘야 돼요. 막 예를 들어 탈론이다, 뭐 로밍이 좀 뛰어난 챔프다, 리산드라 이런 거. 그러니까 우리 미드 라인 상황도 좀 잘 봐줘야 돼요. 무작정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미드가 이 미드 압박을 하고 있을 것 같을 때 이제 라인을 압박해줘야 됩니다. 여기 지금 트페가 안 보이죠? 트페가 안 보일 때는 이제 뒤로 빠져주셔야 됩니다. 이게 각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트페가 미드에 보이면 안 해도 되는데, 아예 말한다고 죽었다. 괜찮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되면 이제 라인 이득을 보기 때문에. 어? 설마. 야, 풀 스펠, 아, 스펠을 아꼈구나, 이 친구. 마음 아프네. 상대 서폿이 이제 바로 미드 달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미드가 라인전 할 때는 이제 바로 미드 쪽으로 라인 복귀를 해줘야 되고, 우리 미드가 이제 저쪽 이쪽 부분이나 뭐 깊숙하게 들어가나 받아치는 중이다 그러면 그냥 라인 복귀해도 됩니다. 아, 이거 콤보 안 들어갔다. 그리고 이제 배리어를 안 쓴 쪽에 이제 스킬을 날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베인 성고 이런 거 막 밀어내는 거 잘 봐주셔야 돼요. 그걸 생각하고 이제 스킬을 날려줘야 됩니다. 궁 끊길 수도 있거든요. 변이나 뭐 베인 성고. 이제 이 배리어가 빠졌죠. 배리어가 빠졌으면 이제 Q 날려줍니다.
그리고 항상 이제 제드가 라인전을 할 때만 압박을 해주고 제드가 라인전을 압박 안 할 때는 사려줘야 됩니다. 트페 궁을 생각해주는 거죠.
이 세계에는 배울 게 정말 많군.
어? 저 피로 왔다고? 실화냐? 다 잡아줘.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죽어야죠. 네, 이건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됩니다. 이게 계속 트페 궁을 생각해 줄 수가 없어요.
변화의 어둠이
그냥 트페가 라인에 있으면, 이 라인에 있으면 이제 라인을 버리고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 제드가 이게 압도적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요. 근데 라인을 안 버리고 트페가 로밍 오면 개 핵손해인데, 라인을 버리고 로밍을 가버리면 이렇게 제드가 압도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타워 골드 플러스 CS 라인을 경험치를 엄청 먹죠.
내 존재는 빠진다.
그럼 레벨 차이 압도적으로 많이 납니다.
흥미로
이게 라인 CS 경험치가 얼마나 큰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그 점을 잘 생각해 주시면 이게 이득인지 손해인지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도 지장 없는 전투는 없나.
이렇게 라인을 버리고 이게 로밍각을 재는 것 자체가 이제 제드가 손해입니다. 네. 팀에게 손해예요, 팀에게 손해.
이 결과로
네. 라인에 오래 붙어주면서 솔킬각을 계속 봐주던가 아니면 타워를 밀어줘야 돼요. 저렇게 휘둘리면 안 됩니다. 그럼 게임이 천천히 지고 있을 겁니다.
내 여기서 힘을
왜 안 들어가냐? 나는 들어갈 준비 돼 있는데. 마음 아프네. 어? 나이스, 맞췄다. 라인을 밀었죠. 맞춰주고 들어가. 오케이.
특이한 경우.
아, 쏘리. 그래, 나 잘했지? 그리고 와드 지어줍시다. 나이스. 너무 깔끔하게 잡았는데?
이런 식으로 이득을 극대화시켜주면 됩니다. 이해 잘 되셨죠? 이거 완전 강의 잘했거든요 지금. 뭔 얘기냐? <laughs> 그리고 템은 이제 여기에서 템 설정이 중요합니다. 상대가 이제 치유 효과, 즉 이제 피흡이 좀 많다. 예를 들어 여기 몰락 보이죠? 몰락 같은 이제 치유 효과가 많은 챔프들이 많다. 그렇다 싶을 때는 이제 선 모렐로를 가면 됩니다. 근데 여기 베인 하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템을 가져도 됩니다. 루덴을 가도 되고, 이제 이런 경우 상대가 비직부 들어온단 말이에요. 아트록스나 자르반. 그래서 선 존야 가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람들이 습관이 있는데 이 얼음의 눈을 계속 유지하는 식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마음 아픈데? 이제 얼음의 눈을 유지해버리면 시야 부분에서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진짜 웬만해서는 이 얼음의 눈을 가주세요. 네, 막 다른 짓 하지 마시고 무조건 딜만 가야 된다는 그런 개념이 없습니다. 네. 이제 벨코즈는 그것도 가거든요, 가끔. 이 뭐냐, 회복 효과 그 뭐냐, 이거 구원도 가끔 갑니다. 네.
예비실은 아주
그러니까 이제 템을 갈 때는 상대가 누가 날 노리는 게 많을 것 같다. 강제 CC기 막 가두는 거 막 자르반 뭐 카밀 이런 친구가 있다. 그러면 선 존야 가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다른 거 개기지 마세요. 개기지 말고 자기가 사는 게 첫 순위입니다. 근데 이제 나를 노리는 게 없다. 그런 경우일 때는 이제 루덴을 가는 경우도 있고 라일라이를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치유 효과가 좀 많을 때는 모렐로를 선으로 가주는 게 좋습니다. 루덴은 진짜 완전 poking, 진짜 나를 노릴 친구가 별로 없는 것 같다. 그럴 때 가는 거고. 어우, 살렸었는데 조금 아쉽네. 이거는 이제 우리 팀이 정비를 하는데 이제 두 명에서 객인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 팀이 집을 갔는지 안 갔는지 잘 봐주셔야 됩니다.
위한 진화상이다.
네. 우리 팀이 집을 갔는데 저쪽 이쪽 부분까지 나가 있으면 나 좀 죽여줘. 우리 팀 백업 안 오거든? 그런 겁니다. 네. 죽고 싶으면 그렇게 게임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제 자기 잘못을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실수를 하고 있는지 잘 모르니까 그 부분 중 하나가 이게 저런 겁니다. 우리 서폿이나 미드나 정글이 이제 원딜이 이제 미드 밀고 있었죠. 미드 미는 거를 못 봤고 이 벨코즈가 집 가는 것도 못 본 거죠.
내 골격
그냥 압박만 주구장창 했죠. 그러다가 죽은 거고. 어? 세상에서 제일 열심히 달리는 중. 근데 죽겠다.
배터리
이런 거 솔킬 노려주면 좋은데. 공순이?
할 것이 없나.
나는 거리 안 주지. 나이스. 이거는 영노랬죠, 우리 카이사가.
그러니까 한순간 막 부실골 여기는 이제 플래티넘 구간이긴 한데 뭐 플래티넘 구간에서도 저러니까, 그러니까 순간 멍 때리는 겁니다. 그냥 라인 먹는 순간 이제 아, 내가 위험에 노출됐구나 그런 느낌이 없고 그냥 아 하다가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살짝 아쉬운데 보여주나? 나이스. 상대가 이제 단단한 챔프들이 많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막 자르반, 뭐 아트록스 뭐 이런 경우. 그러니까 템을 잘 봐주시고 이 보이드를 가주던 이 공허의 지팡이를 가주던 하셔야 됩니다. 그냥 무작정 가는 느낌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퍼센테이지 데미지를 늘려줍시다. 어차피 모렐로 이 치유 효과를 필요로 하는 챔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막 상대가 막 아트록스가 죽음의 무도 가고 막 이게 자르반이 티아멧이 완성이 되었을 때는 이제 모렐로를 갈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법 방출봉. 신발 업그레이드는 늦게 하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어차피 이게 벨코즈가 물리는 것 자체가 죽는 거기 때문에.
다수의 연구 대상이 감지된다.
갑시다. 좀 아니지 않냐? 진짜 맞네. Good. 이래버리면 나이스지. 고수 고수. 간다잇. 가는 중, 가는 중. 까비.
생물의 울음소리는
좀 더 중요할 때 궁을 씁시다. 탈진이 없다 형.
인간은
탈진이 있으니까 이제 자르반이 들어오자마자 이 탈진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보여주나? 아이고. 오케이, GG.